병원이야?
병원이 이렇게, 야, 이거 소아과 가네, 소아과. 소아과.
근데 람보르기니 켜놓고 있는데?
어. 어?
차단 거죠. 와, 되게 신기하다.
薬局、 약국。
아, 小学生. 네, 小学生. 바이바이.
인사했어요?
小学生, 나 보면서 인사했어, 제가. <laughs> 小学生 하니까 알아듣잖아.
네, 학교 끝나서 오늘 여기 사는 애들은 좋겠다.
어, 저기 쭉 온네.
짱구.
내 小学生 하니까 다 알아들어.
쇼가세요? 쇼가세?
小学生.
쇼가세?
네가 한번 해봐. 小学生, 아, 야, こんにちは 해봐. 小学生こんにちは 해봐, 네가. 알아들을 거야, 쟤네? 小学生こんにちは.
쇼가세 곤니치와.
こんにちは、韓国人です。
보니까
こんにちは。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짱, 신짱.
가스카베, 가스카베. 바이바이. 가스카베. <laughs> 신짱 가스카베. 알아, 쟤네도.
여기 있나 보네.
가스카베.
거기 아니 스타벅스가 있네요.
똘똘하네, 애들이.
있어, 여기? 스타벅스.
아, 여기 시내버스도 여기 다 있네. 와, 시내버스. 시내버스.
다시 까먹었어. 뭐라고 했죠?
일단 건물, 어?
이름.
小学生こんにちは.小学生こんにちは 해봐.
다시 또 하면 좀
진짜.
こ
こんにちは小学生. 신짱, 신짱. 신짱.
아, 오케이.
다 신짱을 다 아네. 신짱을 다 알아. 여기에 있는 애들은 구경 엄청 많이 했겠네. <laughs> 신짱.
그렇죠.
이 동네 사는 애들은.
この辺に住んでる子供たちってしんちゃんのことめっちゃ見てるんだろうね。
여기 완전 동네다. 얘네들도 가려고 하나 본데.
쟤네도 갔다 왔네.
어, 아까 거기, 아니, 아까 사진 찍은 여기서 가려고 하는.
가려고 하는 건가? 아까 걔네들이구나.
어, 근데 동네 여기 주택이잖아, 사는데. 실제로 사는 사람들이.
また次回お会いしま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